제44화 우박사의 영혼청소기. 오랜만이다, 건우. 나도 왔다. 저도 왔습니다. 안경호, 네가 왜 거기에?
제가 그러다지. 너가 말하던 크로우가 쟤야?
그 청소기 또 뭐야? 이건 내가 요번에 새로 만든 영혼 청소기라는 거다. 뭔가 안 좋은 기운이 느껴져. 그럼 간다!
그악!
한 번 더 간다! 그악! 또 간다! 으악! 이제 마지막이다. 간다! 으악! 으악! 드디어 나의 승리다. 뻥! 저 녀석들은 우리가 찾던 악마들이잖아. 저 녀석들이 왜? <laughs> 오랜만이다, 섀도우 데빌. 다음 시간에 계속 다음하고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누르세요. 안녕.